자, 시작해볼게요. 수학적 귀납법이에요. 수학적 귀납법은 증명 방법이야. 증명 방법. 근데 귀납법, 귀납적이라고 하는 게 무슨 말인지는 저번 시간에 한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게 까마귀가 까맣다를 보이려면 이 세상에 있는 일 번 까마귀부터 이제 마지막에 있는 n번 까마귀까지가 전부 다 까만 것을 보이면 우리가 모든 까마귀는 까맣다 형태로 증명하는 증명법을 귀납적인 증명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 그럼 수학적인 귀납법은 뭐냐? 너희들이 어, 모든 n에 대하여, 그러니까 모든 n에 대하여 얘가 참이래. 피엔이라고 하는 명제가 모든 n에 대해서 성립함을 증명할 거야 를 얘기를 하려면 피엔, 피원이 참이고 피투도 참이고, 그래서 피엔 무한대까지가 다 참인 걸 다 보여주는 형태로 얘기를 하는 게 귀납적으로 증명을 하는 거지. 근데 이거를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 참인 걸 보일 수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해도 안 되잖아. 그러면 이거를 수학적으로 어떻게 증명을 할까 고민을 해보시면, 이 메커니즘은 첫 번째로 일단 얘가 참인 것을 보여줘요. 최초의 그 원소에 대하여 참인 것을 보여준다. 요걸 너희가 첫 번째 해줘야 돼. 괜찮아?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해야 될 건 뭐냐면 P n이 k일 때 참이라고 가정을 해요. n이 k일 때 참이라고 가정하자. 참이야 라고 했을 때 n이 k 더하기 일일 때에도 참임을 보여줘요. 그러면 증명이 완료된 거야. 왜냐하면 n이 k일 때 참이라고 가정을 해놓고 우리가 만약에 n이 k 더하기 일일 때 참임을 보였다면 피원이 참이었지. 그럼 피원이 참이면 피투도 참이 돼. 왜냐면 피원이 참이라고 가정을 하면 피투도 참인 거니까. 피투가 참이면 피쓰리도 참이 돼. 피쓰리가 참이면 피포도 참이 돼. 그럼 이런 식으로 가면 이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 참임을 보였다라는 논리를 펼쳐줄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수학적 귀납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 두 가지 메커니즘을 갖는다. 만약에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참임을 보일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 n이 일일 때 참임을 먼저 보여요. 그 다음에 k일 때 n이 k일 때 참이라고 가정을 해놓고 k 더하기 일일 때에도 참임을 보여주면 증명이 완료. 오케이? 그러면 문제가 어떤 식으로 등장을 하는지 한번 차근차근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우리가 음, 음, 이거는 좀 놓고 제곱을 먼저 할까? 제곱을 먼저 하자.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n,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n까지 k제곱은 육분의 n 곱하기 n 더하기 일 곱하기 이엔 더하기 일이라고 하는 공식 알고 있죠? 요거를 수학적 귀납법을 통해서 증명을 한번 해볼 거야. 그러면 n이 일일 때를 먼저 성립하는지를 한번 봐준다면 n이 일이면 좌변은 일의 제곱이 되지. 그리고 우변은 여기 n자리에다 일을 넣어보면 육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 돼요. 그래서 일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 그러면 n이 일일 때 성립하네? 오케이? 성립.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뭘 해야 하냐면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해요. 한다고 가정하자. 가정하자. 이거는 증명이다 보니까 약간 스토리 형태로 써주셔야 돼. 쓸 때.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자. 즉 n이 k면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쭈루룩 해서 k제곱까지 더한 게 육분의 k 곱하기 k 더하기 일 곱하기 이케이 더하기 일이 성립한다고 가정을 해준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그 다음에 우리가 보여야 할 목적지는 뭐냐면 n이 k 더하기 일일 때도 에도 성립함을 보여야 돼. 요게 우리의 목적지야. 괜찮아? 그러면 n이 k 더하기 일일 때에도 성립함을 보여주려면 우리의 목적지는 뭐냐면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쭈루룩 해서 k제곱까지에다가 k 더하기 일의 제곱까지가 더해진 것은 여기 n자리에다가 k 더하기 일을 넣어준 식 육분의 k 더하기 일 곱하기 k 더하기 이 곱하기 이케이 더하기 삼이 되는 걸 보이는 게 우리의 목적지인 거야. 오케이? 이게 우리의 목적지야. 요거를 보여줘야 우리가 증명이 완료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 그러면 우리가 좌변이든 우변이든 좌변을 이렇게 만들거나 우변을 이렇게 만들어 줘야겠지. 양변에 똑같은 값을 더하거나 빼가지고. 좌변을 이렇게 만드는 게 편해 보여? 우변을 이렇게 만드는 게 편해 보여?
우변, 좌변.
좌변이 편해 보이지. 왜냐하면 얘만 더해주면 되거든. 맞잖아. 그러니까 양변에 k 더하기 일의 제곱을 더해보자고.
그럼 좌변은 이제 k 더하기 일 번째까지가 된 거야, 이제. 그리고 우변을 이 식을 정리한 게 얘랑 똑같은지만 보여주면 끝나는 거야. 이해가요? 그럼 우변을 똑같은 식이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선 통분을 시켜봐야겠지? 그래서 육분의 육을 곱해주자. 그리고 나서 이제 공통인수인 육분의 k 더하기 일만큼을 묶어줄 거야. 그러면 육분의 k 더하기 일을 묶어주면 앞에 거는 k 곱하기 이 케이 더하기 일이 묶여 들어오겠죠. 이 케이 제곱 더하기 k로 들어올 거예요. 뒤에 거는 k 더하기 일, 육분의 k 더하기 일이 묶였으니까 육 케이 더하기 육이 들어오겠지. 육 케이 더하기 육. 따라오겠어요, 여기까지? 이 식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면 이 케이 제곱 더하기 칠 케이 더하기 육이 돼요. 인수분해가 이 케이랑 k로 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하고 삼으로 주면 칠 케이 나오죠. 인수분해까지 완료시켜주면 얘는 육분의 k 더하기 일 곱하기 k 더하기 이에다가 이 케이 더하기 삼이 되죠. 목적지에 도달했네. 그러면 우리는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했더니 k 더하기 일일 때에도 성립함을 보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얘는 성립한다 라고 증명을 했다는 거야. 약간 도미노 증명이라고도 하거든. 일일 때 성립하면 이일 때 성립하고, 이일 때 성립하면 삼일 때 성립하고, 삼일 때 성립하면 사일 때 성립하고, 사일 때 성립하면 오일 때 성립하고, 쭉 가다 보면 이 무한대까지 다 증명되었다 하는 거니까. 요게 이제 수학적 귀납법인데, 약간 어... 좀 어렵게 문제가 나오면 어, 위에 줄과 약간 빈칸 넣기 문제로 문제가 많이 나와. 만약에 나온다면 빈칸 넣기로. 그러면 너희가 위에 줄과 아랫줄에서 어떤 것들이 이제 더해져야 되는지, 문맥상에 뭐가 더해져야 되는지를 생각해보면 문제가 좀 풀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지워놓고 한번 문제가 나오는 것들을 한 번씩 확인하면서 보도록 합시다. 이제 너희들이 수학적 귀납법에서는 이 두 가지 메커니즘을 갖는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 되는 것이다. 이 두 가지 볼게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증명을 하는 게 일의 세제곱 더하기 이의 세제곱 더하기 삼의 세제곱 더하기 n의 세제곱까지 합이 이분의 n 곱하기 n 더하기 일의 전체 제곱이랑 같은지를 성립함을 증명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 n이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다 성립하는지를 다 보여줄 수는 없으니까 마찬가지로 n이 일일 때 성립함을 먼저 보여주는 거야.
우리가 보여야 되는 건 일의 세제곱, 이의 세제곱, 쭈루룩 n의 세제곱까지 합이 이분의 n 곱하기 n 더하기 일의 전체 세제곱, 전체 제곱이 되는 것을 보여주려고 해. n이 일일 때를 보시면 좌변은 일의 세제곱 일이겠지? 그리고 우변은 여기 n에다 일 넣어보시면 어, 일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일. 그래서 좌변, 좌변과 우변의 값이 같다, 성립한다 볼 수 있는 거였고, 두 번째 내려와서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해줘요. 가정, 얘는 성립한다고 성립해. 다음에 우리가 보여야 할 목적지는 n이 k 더하기 일일 때에도 성립함을 보여줘야 돼. 그러려면 양변에 k 더하기 일의 세제곱을 더해주시는 게 편해 보이죠. 그러면 좌변은 이제 완료가, 세팅이 완료된 거고, 그 다음에 우변에 있는 식을 이제 간단하게 만들어야지. 그럼 우변에 있는 식을 요 지금 두 개 더해진 게 이렇게 나온 거야. 그래서 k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공통인수로 묶은 거죠. 분모 사분의도 묶어주고. 그러면 사분의로 통분해야 되니까 사분의 사가 곱해지고, 그러면 사분의 k 더하기 일의 제곱을 묶어줬어. 그러면 앞에 거는 k제곱으로 들어오겠죠? 뒤에 거는 사 케이 더하기 사가 들어오겠지? 그러면 얘가 이제 k제곱 더하기 사 케이 더하기 사니까 k 더하기 이의 전체 제곱이에요. 고로 사분의 k 더하기 일의 제곱, k 더하기 이의 전체 제곱 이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k 더하기 일 곱하기 k 더하기 이의 전체 제곱이다. 그러니까 n이 k 더하기 일일 때에도 성립함을 보여준 거지. 그러니까 증명이 완료되었다. 오케이? 이게 수학적 귀납법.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함을 증명하는 수학적 귀납법의 논리는 다음과 같다. 다시 한번 얘기를 하지만 n이 피원이 성립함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해놓고 k 더하기 일일 때에도 성립함을 보여주는 증명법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다는 거. 요거는 얘도 한번 증명해서 보자. 오케이. 자, n이 일일 때 성립하는가? n이 일이면 좌변은 일이죠. 우변은 일의 제곱이죠. 성립. 두 번째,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자. 그러면 좌변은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쭈루룩 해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우변은 k제곱일 거야. 이건 성립해. 그리고 우리의 목적지는 n에다가 k 더하기 일을 넣었을 때도 성립하는지를 보여주면 돼. 좌변을 바꿔주는 게 좋아 보여? 우변을 바꿔주는 게 좋아 보여?
우리의 목적지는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쭈루룩 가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 케이 더하기 일, k 더하기 일 번째라고 한다면 얘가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우변은 k 더하기 일의 전체 제곱이 될 거라고. 그러면 좌변을 이렇게 바꾸는 게 편해 보여? 우변을 이렇게 바꾸는 게 편해 보여?
우변, 좌변,
우변? 이거는 똑같긴 해, 어차피. 양변에 요것만 더해주면 되잖아. 어. 그러면 양변에다가 이제 이 케이 더하기 일을 더해주는 거지. 그러면 좌변은 이제 세팅이 됐죠. 우변은 인수분해만 해주면 끝나죠. 그러면 어? k 더하기 일일 때도 성립하면 보였네? n이 k 더하기 일일 때에도 성립함으로 수학적 귀납법에 의하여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한다 라고 쓸 수 있는 거. 수학적 귀납법에 의하여. 아, 이거 수학적 귀납법에 의하여는 안 쓰지 말자. 성립함으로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한다. 끝. 증명 방식이에요. 근데 보통 너희들한테 이제 어, 서술형으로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하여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뭐 이것이 성립함을 보여줘라 라고 서술형으로 학교 시험에 나오는 경우는 많이 못 봤고, 보통 빈칸 넣기로 문제가 많이 나온다 보시면 돼요. 빈칸 넣기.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수학적 귀납법으로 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해봐라. 증명해보자. 이걸 잠깐 여기만 이건 계속 재탕하자 이거. 자, n이 일일 때는 좌변이 일의 제곱일 거고 우변은 삼분의 일 곱하기 사 빼기 일이니까 삼이 될 거고, 그래서 일이 되니까 성립하죠. 성립. 두 번째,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했어. 그러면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더하기 쭈루룩 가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은 삼분의 k 곱하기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일, 이게 성립하는 거야 라고 가정을 해준 거야. 그 다음에 우리가 보여야 할 거, 보여야 할 목적지는 n이 k 더하기 일일 때에도 성립함을 보여줘야 돼. 양변에 뭘 더해야 될까?
이 케이 제곱,
k에 k 더하기 일이 들어가면 얘는 뭐가 돼? 보여? k에 k 더하기 일이 들어가면 얘는 뭐가 되겠어? 이응이.
이게? 몰라? K에 K 더하기 일이 들어가면 뭐가 돼? 그러니까 몇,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
여기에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까지가 더해져야 될 거 아니야, 여기다가. 그래야 n이 어, k 더하기 일 번째에서도 성립하는지를 보이려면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더하기 쭈루룩 해가지고 이 케이 더하기 일의 제곱까지가 있어야 k 더하기 일 번째에 관한 합이 될 거 아니야. 이해가? 그리고 우변은 n자리에 k 더하기 일이 들어간 식이 되어야 될 거고, 요게 같은지를 보여야 한다고. 요게 이게 목적지라고 우리의. 그러니까 우변을 얘를 요걸로 한 번에 바꾸려고 하는 건 어렵잖아. 그러니까 좌변을 먼저 바꿔주는 게 좋아 보여서 양변에 얘를 더해주자라고 생각하겠다고. 그리고 요 식을 이제 간단하게 만든 게 얘랑 똑같은지를 보여줘야지. 이해 가나요? 결과적으로 어... 합차 공식을 해주면 이 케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케이 더하기 일이 되고, 요거 두 개를 어, 삼으로 통분을 시켜놓고 삼분의 이 케이 더하기 일로 묶으면 얘는 요게 들어오지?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케이가 들어올 거라고. 얘는 삼분의 이 케이 더하기 일로 묶으면 삼 곱하기 이 케이 더하기 일이 들어오지. 육 케이 더하기 삼이 들어올 거라고. 요걸 간단하게 만들면 삼분의 이 케이 더하기 일 곱하기 얘가 이 케이 제곱 더하기 오 케이 더하기 삼이니까 인수분해하면 이 케이하고 케이하고 그 다음에 삼하고 일로 주면 대각선끼리 곱해서 더하면 오 케이가 나오니까 이 케이 더하기 삼, 케이 더하기 일까지가 될 거라고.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요거 합차 공식 하자. 삼분의 k 더하기 일, 어, 이 케이 더하기 이의 전체 제곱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합차 공식 해주면 이 케이 더하기 일 곱하기 이 케이 더하기 삼이 돼요. 똑같은 것을 확인했죠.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한다. 이해 가요? 오케이.
마무리할까? 이렇게 부등식이 등장할 때도 있어요. 부등식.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부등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보여주자 라고 하면 마찬가지야. 근데 부등식은 약간 느낌이 조금 다르긴 하거든. 등식이 아니기 때문에. 사 이상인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라고 한다면 최초의 원소가 뭐가 돼? 사. 그럼 사인 걸 먼저 보여줘야 돼. 그럼 n이 사라고 한다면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가 되고 좌변은 우변은 이의 사 제곱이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이십사니까 얘는 십육이니까 성립하죠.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n까지 k까지 곱 보다 아, 곱이 이의 k제곱보다 크다고 가정을 했어. 가정을 했어. 좌변을 k 더하기 일까지의 곱으로 바꾸는 게 편해 보여? 아니면은 우변을 이의 k 더하기 일 제곱으로 바꾸는 게 편해 보여?
K 더하기 일.
얘를 k 더하기 일 제곱으로 바꾸는 게 편해 보이죠? 그래서 양변에 이씩을 곱해줄 거야. 그러면 이씩을 곱하면 이의 k 더하기 일 제곱이 되고 우변은 곱하기 이가 되겠지. 그런데 k는 사 이상이잖아. 그러면 얘보다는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쭈루룩 가서 k까지가 곱해지고 k 더하기 일을 곱해준 값이 더 크겠지. K 더하기 일이 이보다 크니까. 그러면 얘보다 얘가 더 크다를 증명한 거지. 그래서 사 이상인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성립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